묶업 지금 바로 주실래요?
물약 사용 가능. 온. 이번 장신구 온.
어.
아, 그래 진짜 아프다. 어, 미안해요.
어 이런.
바닥에 다 깔았다.
아 이거 괜찮아요.
사이에 낑겨 있던 저는 울고 있었어요.
바로 지종 같은 일단
이번 장신구
별 먹어야 돼?
일 짤.
악몽?
땡겼고.
알 어.
빨리님 위치가
일일이 깔렸고.
알 얼림 얼림이죠?
오야, 씨.
아.
당연히 타이틀 거라 생각했어.
이번에 죽기 먼저, 죽기 먼저.
네.
달 얼림.
네.
팽이에요.
네.
네.
이번에 충격파 박을게요.
아, 텍스 안 하는
박았고 일 차단 준비. 많이 안 움직일게요.
얼림 씨씨.
씨에스. 잘랐고.
한 번 네 짤 오케이.
별.
이건 넘기고 다음 거.
방벽 세고 죽기 짤.
그리고 살짝
네. 다음 별 제가
별 먹어줘야 될 것, 아니네?
별제.
방벽도 하나 먹었어.
얼림 짤.
흉어 주고.
응.
통화 박아놨어요. 뒤로 빠질게요. 어, 달.
아 안 죽었구나.
일단 말했어야 되는데.
왜 살았지?
팔단에.
아니네.
겹치는 게 없어가지고 다행이네요. 십팔 단이라서 그러겠죠?
저단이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여기, 여기 조금 오래 걸려서.
아무튼 저다님.
네.
안 죽으면 저단이지.
갈게요. 자, 첫 짤.
열림.
빼드릴게요. 뒤로. 짤 좀 불러주시면 감사하고.
아, 버블 안 좋아, 이 씨발.
일 번 루미타로 올릴 거니까 아무것도 쓰지 마요.
날 거야.
짤. 아.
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고, 탱하시고.
때려니 보고 짤.
네.
빨리.
어, 내가 걸려.
이거 빼고.
헤드.
다음 제가 할게.
분열.
앞에.
신문나요?
나는 구수밖에.
타워 좀 빼드릴게요.
구수.
네.
살 뗐어.
나는
아무 깨져야 된다, 이거.
절단기 깔렸어요. 위, 위치 조심.
짤 세렌이 발돌, 아니, 시작할래? 응.
멀어. 아,
어딨지?
당신에게
풀린다.
깨져요.
깼어요.
다음 제가 할게.
짤 짤 잡혔는데.
제가.
분열.
다음 짤 제가.
네.
자루.
세렌 이번에 그, 리스폰 압수에 맞춰서 올려보세요, 그냥 맞아. 근딜 복구.
짬 잡았어 이제.
저 올리면 되죠?
넓은 데로 나올게요. 홀리.
신문나요? 지금 걸리면 그 축적 해봐요.
네.
아 이런 이런 이런.
깨져야 된다.
깨져요.
이제 끝난다.
체력 확인.
랜드 조심. 랜드 밑에 무장 따라다니.
어, 이거 따라다녀.
어...
말하죠.
어...
이거 생존기, 아니, 나중에 진정하시고.
어... 아니 이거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번 밀스폰 압수에 생존기 씁시다, 다들.
성당 밥 먹고 온다.
온다, 밀스폰 압수. 못 먹으냐, 이거 진짜. 신문.
아 이런 씨 진짜 짜증나네.
아, 그만 좀 걸려.
아...
<laughs> 깨져요.
악사는 감금당해.
브레스 조심.
익숙해. 스토리 시작도 감금당해 시작해.
이 번 장신구
한, 한 마리 더 땡겨야 돼요. 브레스 보면서 땡겨올게요. 그거 아니라 그냥 지금 갈게요 그냥.
이번에 로비타를 쓸 거야.
아...
신문 온다.
아우, 씨.
아 그수밖에 그수밖에.
아...
게임을 끝내지.
어.
그치?
아.
예준한 축적? 아, 세렌이구나.
아, 근데 그, 그 수험할 때 얘, 얘기해주지.
세린이.
그 평타 맞으면 어쩌려고 나가고 있었는데.
아 맞아 맞아 맞아.
체력 확인.
그런 사건도
아,
<laughs> 너무
있었어.
나 아무 생각 없어.
아,
이거, 이거 씻고 다녀서 죽었네.
빨랐어. 아, 안 맞았어요, 안 맞았어요.
아 말고 냥꾼이야 냥꾼.
아니 아니 방금 저기.
리스폰 압수인데 제가 또
아, 방금 압수. 와, 또 안 때리네, 이번에. <laughs> 나가다가 딱 숨 쓰고 넘어길래 깜짝 놀랐는데.
<laughs> 아니, 모든 게 다 악사만 걸린 거 아니에요? 대단한데?
예, 마치 정말 마지막 거 빼고.
이 번 사용 가능 온.
<laughs> 마지막도 사실 걸린 거지 뭐.
땅이 빨리만 이동할게요.
로또 살 걸 그랬어.
자, 동글.
네. 여기 파킹할게요, 일단. 어? 오.
정월.
절단기.
벌써 한 번 더.
절단기 조심. 이동할게요. 이거 좀 깨워놓고.
그리고 진짜.
깨웠고.
정월.
어, 절단기 조심. 바닥에 깔려있네. 못 봤네, 이걸.
자루.
바닥에 비벼주시면 감사하고 한번.
이 번 사용 가능 온.
지금 좀만 오른쪽. 어.
<gasps>
아. 동시에 눌렀.
뛰어와야 돼. 저 안 열어, 안 열었어, 안 열었어.
열어놨거든요. 오세요.
저거 열어.
안 열었어? 지금 열어줘.
네, 열었을 걸? 열렸어, 열렸어. 거기서 포탑 포탑
이 번 장신구 온.
아, 나 뭐 떨어졌다. 씨.
화면에서 챙겨주시고.
이거 자판기랑 바꿨어, 아니.
저희 이nem에 캐스터 땡기기로 했죠. 그 돌진맨 하나랑 캐스터 하나.
우와.
아, 이거 나 혼자 땡기면 안 될 것 같다. 죽기가 있어야 될 것 같아.
자루. 이 번 장신구 온.
이거, 이거, 이거.
어우.
너무 무서워. 셀리.
네.
정월. 구강.
아, 그럼, 아, 왜 자리 전화 나오냐?
유진이 형.
<laughs>
들어볼게요.
신사.
네. 지도, 지도.
저 지금 멀거든요.
아니, 타격 잡고 있는데 어디.
죽손 한번 될까요? 갈,
네, 네.
아, 밀어.
갈게요.
네, 짤.
아, 밀었네. 오케이. 한 번 더 땡김.
분열.
셀리 짤.
네, 제가 짤 먼저 볼게요.
아, 탱 짤.
네, 제가 볼게요.
자루.
봤어요. 블러드는 여기서 쓰시는 게 좋다 그랬죠?
네, 중간에 어디 있어?
다음에 월드로 봐요. 들어가면.
네.
구강.
시작해.
저 방돌 한 번만 박아놓을게요.
네.
당신에게
제가 할 거예요.
네.
분열
제가?
자루 침사
아, 오케이. 셀리 봤어.
정월 분열
하고, 다음 거 월드로 하고,
네.
죽었고,
그렇다.
당신에게
줄.
아무렇게 넘어간 타이밍이고.
고양이님인데 아 내가 먹었네.
셀레는
아이씨.
이 번 장신구
보고 있긴 한, 했는데 셀레는 넘어갔다.
죄송해요.
이거 넘어간 타이밍이고.
네.
내 거야.
당신에게
아이 네. 분출.
당신에게 당신에게
불어 너무 쓸게요.
네.
네.
내려오면.
아야. <laughs>
저네요.
그래? 괜찮나, 저거?
어 나왔어, 나왔어.
때리니까 넘어갔고, 이제.
아이고, 안 더 놔줬을걸.
아니 나 씨 때려 죽여.
알아서 푸시고.
체력 과중
깜짝아.
또
어우 뭐야.
체력 부족
<gasps>
어차피 안 죽네, 당연히.
아니, 대상자가 바로 옆에 있는데. 그걸 듣고 내한테 왔다고?
댐드 밑에 하나 새서 갔어.
식구단했으면 바로 죽.
셀리님. 이거 내가 처음부터 안 먹고 셀리님 먹었으면은
어, 친구 없다.
자.
아, 친구는 없어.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당신에게
음. 음.
저도 출발.
길 열어주시고 저희는
제가 아마 더듬이 먹다가 자주 그랬던 것 같은데. 멀어지는 게.
안 넘어가죠. 그래갖고
저 무, 무치님 죽어서 열어드렸던 저 포탈 제가 먼저 누르고 있을게요. 어차피 딜 처음에 하지도 못하는데.
저희 둘은 저희 그 양꾸님이랑 죽, 죽기 준비.
네, 들어갈 준비.
파이팅.
전 나왔고.
<laughs> 도망쳐.
왜 안 죽어?
이 번 사용 가능 온. 정월. 자루.
아, 맞다. 저 어질 없어서.
네. 아, 이따가 그거 안 된다는 얘기네요.
에, 네, 우편에서 안 돼요.
제가 폭망으로 그러면은
네.
네, 처음에 홍보합시다.
하나 열렸다.
이 번 장신구 온.
안에 뭐 들어있을 거냐? 아무것도 안 나오네.
이거 약간 출동을 해도 되나?
닭이 들어있을 거예요.
딱 한다였는데.
양꾸님 가실래요? 제가 할까요? 어?
저는 저축 먹고
땡기는 거.
네.
가깝다 이거. 제가 안 갖고 왔다. 정상에 오고 있어.
어, 그래요? 어, 그러면 저 갈게요.
저 원짤 준비하고
기억하예요.
저기 그 이동하는 거 그거까지 우르솔까지 생각해 주세요. 그 순간 이동하는 거 기억나시죠? 캐스터와.
오케이.
아, 이건가? 아.
방벽 올려놨고.
폭력단인가요? 밀수 없지 않나요?
그래서 아, 포인트 아니야.
폭력단 맞죠?
셀리?
제가 다음 짤 볼게요. 이번에 오는 거.
자루.
네, 먼저 보세요.
지금 지금 구사 있으면 줄래?
정월.
네, 봤어요.
얼주루 따라 따라서
네. 자, 자,
구강.
사이드 뛰는 거야.
짧게.
그럼.
자루.
아, 제가 해버렸네.
괜찮아. 그, 그거 일걸요?
제가.
셀리?
폭, 폭망 던질게요.
네.
세린이 봐주시면 돼요.
정월.
아까 구사가 무빙하다가 먼저 터져버렸어요. 근데 아니어도 아마 갔을 것 같긴 한데.
한창 어떻게 될지 모르.
얘가 뭐지?
이거 느려지고 평타 빨라지는 개머네.
그러게요. 아이씨, 그래. 감사합니다.
이런 식당들 보면 너무 생가치로 생각나.
이 번 장신구 온.
어글 먹고 저 가깝거든요? 같이 하시죠.
쭉 그 지금 바로 주실래요?
뭐 걱정하시면 말씀하세요.
처음에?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갈게요. 저는 생존기.
이 번 장신구 온.
중차 중차.
어.
먼저 방심할 수 없다가.
어.
지옥장이죠? 가 아니군요.
네.
아니요, 여기.
아, 예.
뭐 칠 거 없나?
우리 그 중복을 안 잡았구나, 생각해보니까. 이거하고 중보 잡고 직장.
아, 맞다. 저거 하나 데려오자 그랬었던 것 같은데.
아, 맞아. 다음에 오게 되면 여기 평감도 하나 붙였죠.
아, 이거 버블 날아가는 거 너무 뼈 아프네.
예, 그 맨날 길 막고 있는 애 하나.
여기가 근데 악,
근데 생각해보니까 여기 붙이나 중보에 붙이나 똑같긴 하겠다.
네. 악딜이 여기 그 거리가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확실히.
뭐 큰 게 없, 큰 게 없는 던전들이 다 좀 그래요.
그쵸. 네.
혹시 올라가서 호수아비 깔아놓으면은 소화짐이
안 깔리지 않나?
요즘 던전에서 안 깔리지 않나?
아, 안 깔려요? 아, 하드모드만 깔리는 거구나.
그쵸. <laughs>
자루 분열
제 첫철 받고
셀리.
정월
음, 무슨 양패?
바닥 조심.
침사
깜짝이야.
분열 구강
네.
자루
졸라 안 보이네요, 오늘.
모치님이 혹시 저 위협 쏘신 건, 위협에다가 날렸는데 제가 그냥 끊어버린 건가?
아니 그 짤 셀 것 같아 가지고.
그런, 예, 위협, 위협에 쓰신,
예, 예, 예. 잘하셨어요. 위협에 쓰신 게
단계 전환
앞으로도 그냥 위협 불러도.
맞는데 제가 쫄아가지고 위협 그 뭐야 그 회방 나버렸어.
무치님이 함성 계속 보시는 게 편하네.
맞아 맞아.
어디로 불러요?
단계 전환 물약 사용 가능.
아, 레이드 가기 졸라 싫다.
이런.
하, 오늘 또 씨발.
<laughs>
<laughs>
얘 좀 쉬셨잖아요.
열심히 두들겨 맞으러 가셔야죠.
내가 막 딜러들이 조진이 그랬다고 하던데.
아, 네. 오우.
바닥, 바닥 두 겹이야, 이거. 네.
이 번 장신구
이게 좀 평소보다 좀 늦게 나오는 것 같던데.
바닥.
자루,
아, 끊어졌다.
혼열,
저런.
씨발. 바닥. 짤 한 번만.
정월.
조그론 바닥이 조그론데 바닥이 처박혀있네 그냥.
확실히 이런
<laughs> 붙어있는 애가 없어갖고.
이게 혼자 있는 놈들은 이게 악사가 쉽지 않더라.
중복에서 분광정 쌓고 그다음 주복장 하죠.
네, 부딪히나요? 아니면
네, 여기는 봐, 봐도 될 것 같아요. 다 바, 바꾸면서 하더라고요.
네.
아, 이거 타이밍이 각오해야 될 것 같은데.
네.
밖으로 빼올게요.
네.
지금
어.
이 번 장신구 온!
어글 약함. 방금 이게 부딪힌 건가?
네.
별로 안 다는 것 같은데?
네, 여기는 스펠링 안 된 것 같아요.
하드 만든 것 같아. 그
음.
아야.
그 주막 계속 걸리고.
체력 확인.
세필이 없어 다행이다. 내 같은 소리 실컷 들었을 것 같아.
바로 가도 되나요?
음.
두, 두 명 죽손 해주실 거라고 생각하고
어머니 처음 바닥 먹, 먹고 한 개 눌러요, 처음에? 한 개가 아니라 흐리?
일단 스턴 좀 아껴 놓을게요.
탈패사.
제가 뒤에 거 두 개 이거 밟아버릴게요. 이거 세 개짜리.
그럼 자기 잡게.
아, 봐봐요.
어, 흘리 눌러, 흘리 눌러, 흘리 눌러.
저 드워프 눌렀고 이제 끊을게요. 제가 다음에 폭망 던질게요. 이거 던졌어요.
되지? 재생.
대시 올려놨어요. 이렇게 잡았고
이 번 장신구 체력 확인.
탈출 많이 꺼졌나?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거 롤타를 안 올렸어요. 처음에 롤타 하는데요. 쫄 보고 있다가 안 올렸어요. 미안해요.
괜찮아.
음, 공부에 쿨 쓰니까 여기 안 오는구나.
다 들어간 거죠? 음, 저 여기 댐드 있는 거 밟고
어둠 쓸게.
롤타를 심어줘.
네.
원래 제 계획이 그래서 이때 흐릿이 딱 오거든요. 처음 했으면 아마. 맞죠?
음, 핑계 해야겠다.
원래는,
아까 딱 그 지옥칼 댕감 받고 칼춤하니까 살긴 살던데.
근데 원래 일 번이 롤타인데 지금.
제가
자리 잡겠네.
나 왜 맞았어?
그 흐릿 쓰면 안 돼. 그냥 힐러 믿고 기다려야 돼.
에이치비.
댕감 받고
우와!
이거 보면 어떻게 해.
님 신경 쓰는 게 나을 듯. 댕감 십 퍼는 무조건 받음. 칼춤만 앞에.
안, 안, 안 해도, 안 해도 되겠죠?
네.
예, 여기 오는 거 조심.
이거 피통 오십만 남았다. 예전. 우리 십구 단이면 벌써 육 됐다.
데스라니.
유테스가 아니라 터져서 못 잡았죠.
이미 나갔지.
죽어서.
<laughs> 오 분이니까 그냥 안 쓸래. 한 판 정도 더 하는 건가? 이거 끝나면?
안 들려요, 안 보여.
이거 끝나면 한 판 더 해요?
아니요, 여기까지 아닌가? 여섯 시인데?
그래요.
어, 네.
여기까지 하죠.
레이드 있으니까 좀 오늘은 또 망고 욕 들을 생각하니까 존나 토 나오네 씨발.
죄송한데 방송, 방송 중이에요. 방송 중입니다.
방, 방송 중이에요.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아, 저희 안 괜찮은데 나가시면 안 돼요. 힘들어요.
아이. 잠깐만 일단 끝까지 집중. 동글.
동글?
지금?
이 번 장신구 온.
음. 동글 탔다 동글 탈까요?
동굴 타고 동굴 내가 다 네모만
네모
아 네모 타면 돼.
타도 돼.
아 네모 타면 되는구나.
대로 하면 되겠네.
죄송.
의식의 흐름이 정확.
삼, 이, 일 지금 탈게요. 아 생각을 못했네. 어? 뚫려있네. 자 일짤 볼게요.
자루.
아무나. 와. <laughs> 저 약간 지금 <laughs>
강심장들밖에 없네요 우리.
네.
<laughs>
아, 나 아르콜라스 때부터 영, 영상 녹화 좀 해놓을 걸.
강심장들 모임이네.
영섭 잘하는 거 보이더니.
그거는 어, 서버가 봐준 거 아닐까? 동글?
동글,
갈게요. 아.
이거 저거 쓰라잖아.
아, 피가 빠져버렸네. 지나가고 있어야겠다. 아스라게 네모 동글동글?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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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네모.
네, 어, 동글동글 타요?
네모. 아, 아, 몰라, 나 네모 봐.
체력 확인.
아, 이거
이거 홀이 갈려가지고 지금 동글동글 탈게요.
무적 써. 무적 썼어, 나.
뭐 어떻게 가야 돼?
너무
제가 일자를.
아, 나 써라.
아, 천천히 오셔서 이자.
정화.
아.
겁먹지 마십시오.
리액션 좋으시네.
이거 한번 터진 적이 있어서 좀 끝까지 못 하겠어요.
네.
저도요.
무서움.
이 방에 클립도 있어, 이걸로 터진 거.
심지어 이거 우리 클립 있잖아, 여기 거기.
세모 세모 세모.
아, 세, 세모 타면 되고.
이건 따야 될 듯?
네. 네. 삼, 이, 일, 지금.
오 년 전에 이거 짤 못해갖고 터뜨린 클립 있는.
아, 오 년이나 됐어? 와, 진짜 그만큼 됐겠다.
어, 어둠 딱 되니까 그것도.
오케이.
개늙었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생요.
맞.
이젠,
아, 경고가 어렵네. 처음부터 끝까지.
이젠 진짜 한 판 한 판이 쉽지 않네.
아.